예, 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묵도하심으로 어, 화요일 날 새벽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어, 새로운 축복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현장에서 이십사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전도자의 삶을 누릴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그의 형들은 시기하지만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어, 먼저 강단을 뭐 묵상합니다. 이번 주 한 주의 주제는 어, 시험 당할 때, 시험 당할 때 우리가 어, 시험을 이겨야 되겠지만 무조건 이기려고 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고 시험이 오면 제일 먼저 기억에 떠올려야 됩니다. 생각해야 됩니다. 사실은 시험 당할 때 어떤 생각을 하느냐, 그게 본인의 현재의 영적 상태입니다. 어, 시험 당할 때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될 게 최고의 응답. 지금은 내가 볼 적에는 어렵지만 하나님은 최고의 응답을 준비해 놓으셨다. 가장 좋은 응답을 준비해 놓으셨다. 그것을 찾고 그것을 얻을 어, 시간표다. 그거를 가지고 기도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물론 그렇게 해도 불안할 수도 있고 두려울 수도 있겠지만요. 막연하게 불안하고 두려운 것보다 어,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불안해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어, 아, 이때 하나님이 최고의 응답을 준비해 놓으셨구나. 그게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이 기도할 적에 뭡니까? 빠른 응답들이 올 수 있습니다. 자, 세 가지를 먼저 생각할게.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삼 절, 시험이 올 때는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이 언제나 어떤 시험을 당할 적에는 항상 기뻐하라, 이 말씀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듯이 일단 아, 내가 이걸 왜 기뻐해야 되지? 이런 질문을 하면서요, 자꾸 기쁘게 여겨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고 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주신 것이기 때문에. 두 번째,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랬습니다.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데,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이 사람의 인내라는 게 엄청난 큰 그릇입니다.
이렇게 될 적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일 장 사 절이죠. 이 말은 끝까지 기다려라. 기다릴 줄 아는 인내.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줄 아는 인내. 많은 사람이 끝까지 뭘 해보지 않고 도중에 포기한단 말이에요. 그 인내를 통해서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여러분이 인내를 온전히 이루면은 주님이 조금 더 부족함이 없이 여러분을 모든 것을 구비하고 갖추어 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어, 세 번째, 시험 당할 때는 일 장 육 절 팔 절 보니까요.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의심하면 흔들리니까네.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 기도 집중이라는, 기도 집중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 바람이 불면요, 풍랑이 일고요, 또 심하게 일면 광풍이 일잖아요. 이게 사람이요, 의심을 하다 보면요, 마음에요, 어마어마한 불안과 두려움과 분노와 시기, 이런요, 막 풍랑, 격랑, 광풍이 밀어붙이는 겁니다. 이런 영적 상태가 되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상태가 되면요, 두 마음을 뭐 마음이 분열돼 버리고, 이게 심하면 정신이 분열돼 버리고, 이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 모든 일에 정함이 없게 됩니다. 모든 일에 뭔 일을 할 적에 좀 다 확정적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어야 되는데 막 요동치고 흔들리고 표류하고 이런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구해라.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그럼 기도 집중이 안 되는 체질은요, 시험거리가 오면 막 의심이 생기고 흔들릴 수밖에 없고, 뭐 이런 보이지 않는 이 풍랑과 강풍이요, 내 마음을 쓰나미 썰듯이 왔다 갔다 몇 번 하고 나면요, 어느 날 그걸 막 억지로 참고 있으니까요, 분열이 와버린 거예요. 그 분열이 자꾸 반복되는데 방치를 해놓으면은 정신분열 증세가 온단 말이에요. 제가 안면마비가 온 게 하루아침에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체험이 된 거는 하루아침에 안면마비가 온 것처럼 보이는데 오랫동안 반복적인 쌓임이 있다가 문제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이 정말 평소에 우리가 늘 시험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에게 최고의 응답을 주시기 직전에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제철소에서 요즘은 뭐 강철, 연철, 뭐 특수철, 뭐 이런 제품들이 나오더라고요. 그 목적에 맞게끔 어, 재료, 제, 제철소에서 뭘 만들잖아요. 자동차를 만들고 판금을 만들고 이렇게 할 적에는요, 철강을 막 그 목적에 맞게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 철강을 만들어내고 나면은 최종적인 테스트를 합니다. 그 강도 테스트, 품질 테스트를 한단 말이에요. 그 도자기를 굽더라도요, 어? 아주 도공이 도자기를 굽더라도요, 불 속에 막 넣어가지고요, 마지막 테스트를 한단 말이에요. 그 테스트를 할 적에 뭡니까? 땅땅 두드려 본다잖아요. 그러면은 도공이 도자기를 싹 가볍게 두들겨 보고, 그 다음에 표면을 딱 보고, 이게 아니다 싶으면 깨버린다고 하잖아요. 그게 뭡니까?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은 이미 나에게 최고의 응답을 준비해 놓고 마지막으로 이게 테스트를 딱 해보는 건데, 그것만 통과해버리면은 최고의 고려청자 이조 백자 같은 작품이 될 건데, 그거를 못 견디가지고 뭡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 흔히 말하는 엉뚱한 짓을 하고 삼천포로 빠지는 일들을 한단 말이에요. 이런 행동이 나도 모르게 계속 반복되어져 버립니다. 이래 되면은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완벽하게 준비해 놨음에도 불구하고 또 시간이 흘러야 된다. 여러분이 이번 한 주간 동안에는 야고보서를 묵상하면서 야고보서의 첫 주제가 시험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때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삼칠의 빛을 전한 산업입니다. 자, 오늘 어, 붙잡아야 될 단어 몇 개. 첫째, 올바른 동기를 여러분 가지셔야 돼요. 지금 세상은요, 삼 단체 중심으로 막 움직이고 있는데, 이 틀린 것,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이거, 이거 가지고요, 산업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전부 나 중심, 쾌락 중심. 요즘 보세요. 전부 쾌락 중심에 막 인터넷에 도배를 해가지고요, 그 산업이 얼마나 발전하는지 봅니다. 바벨탑 경제, 쾌락 경제, 뭐 자기밖에 모르는 경제, 이런 것들 꽉 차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이 뭡니까? 흑암 문화를 가지고요, 무속경제, 우상경제, 이런 것들이요, 쫙 깔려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삼칠의 빛을 전할 사람이죠.
그래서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특별히 산업인을 놓고 한번 기도해야 되겠는데, 우리 교회 산업인들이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시작할 수 있도록. 자, 두 번째는요, 이 올바른 동기만 가지고 있어야 될 게 아니고요, 정확하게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요, 막 그 성공이라는 인생 목표를 정해놓고요, 나름대로 열심히 뛰다가 뭡니까? 약간 조금만 걸림돌이 생기고 시험거리가 오면요, 그냥 싸우고 분노하고요, 때려치워버리고 이럽니다. 근데 우리는 뭐 봐야 됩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성공이 목표가 아니고 성공 뒤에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우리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말씀의 인도를, 앞으로 우리 후대들을 키워야 되는데 이공삼공 시대, 이공팔공 시대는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많은 직업들이 없어진다고 하잖아요. 지금 하는 것이 많은 것이 필요 없게 되는 시대가 옵니다. 이때 혼란은 더 가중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정확한 미래가 지금 불안한 시대예요. 정확하게 미래를 붙잡고 뛰어야 되는데, 정확하게 미래를 붙잡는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정확하게 받아야 됩니다. 요셉이 세계복음화를 말했을 때 오늘 보니까 야곱은, 형들은 시기했지만은 야곱은 그 말을 마음에 두었다고. 여러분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때부터 응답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뭐 해야 되느냐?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이제 그러면은 말씀을, 정확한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인도받기 위해서 어떤 기도를 시작해야 되느냐? 말씀에 인도받는 기도를 시작하면은요, 언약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요, 인도받는 기도를 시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첫째 뭡니까? 애굽 시대 요셉을 보세요. 미리 알고 애굽을 건지고 가문을 살리고 세계 살리죠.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에 인도받기 위해서는 언제든지 여러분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과 나와의 갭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 갭을 보고요, 갭이 누구든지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그 갭을 보고요, 말씀이 틀렸다고 이야기해 버린단 말이에요.
그게 뭐 현실이라는 거예요. 목사님이 몰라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지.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자기는 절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바꿀 생각을 안 하고요. 자꾸 그 갭을 가지고 불신앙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말씀 곧 복음 앞에서 나와 복음과 나와 말씀과의 어떤 갭이 있는지 그걸 보고요. 내가 말씀 앞으로 가야 됩니다. 복음 앞으로 좁혀야 됩니다. 그래야지 응답이 되는 겁니다. 미리 알게 되고요. 자, 두 번째는 말씀 복음이고요. 두 번째는 말씀은 뭡니까? 세계 복음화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인 세계 복음화. 그래서 우리는요, 어떤 상관이, 이 세계 복음화와 나와는 어떤 상관이 있는지 질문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하고 세계 복음화하고 나하고는 어떤 갭이 있는지 그 갭을 최소화시키려고 해야 됩니다. 이때 뭡니까? 여러분이 미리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의 이 갭이 말씀 복음과의 갭, 하나님의 계획인 세계복음화의 갭, 이게요, 우리의 영적 상태란 말이에요. 그 영적 상태를 아주 그 갭을 minimize, 하나도 없게 만들려고 하는, 해야 되는데, 이렇게 나갈 때 우리의 영적 상태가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인도 받으려고 하고요. 하나님의 계획 따라 인도 받으려고 할 때 내 영적 상태가 그렇게 바뀌는 겁니다. 영적 상태가 바뀌니까요. 요셉은 노예로 있었음에도 감옥에 갔는데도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을 미리 알아버리니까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의심하거나 흔들리 버리면은요, 나도 모르게 뭡니까? 응? 막 엉뚱한 생각이 들고 뭡니까? 마음에 풍랑이 일고 마음이 분열이 되어버릴 건데, 미리 하나님이 인도할 것이라는 걸 미리 딱 알아버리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한다. 그러니까요, 당황하지 않잖아요. 원망하지 않잖아요. 불평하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이 딱 보여버리는 거예요. 말씀, 하나님 주신 꿈을 딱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흔들리지 않고 왕 앞에서도 당황하지 않았고요. 총리가 되어가지고요, 세계를 살렸어요. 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미리 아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요, 목숨 걸 가치를 발견해요. 이 우상시대의 사람들 대표적인데요. 목숨 걸 가치를 발견해요. 내가 목숨을 걸어도 되겠구나. 이 가치를 발견한 오바댜는 백 명의 선지자를 숨겼어요. 왕인과 왕비가 이런 거 하면 죽인다고 하는 걸 알면서도요, 숨겼습니다.
하나님이 엘리야 보세요. 엘리야에게 뭡니까? 모든 메시지를 다 주었잖아요. 구약에 대표하는 어? 종이 엘리야 아닙니까? 말씀을 대표하는, 율법 대표하는 게 모세라면은 능력을 대표하는 게 엘리야라고 돼 있잖아요. 하나님이 뭡니까? 목숨 걸어도 될 가치를 발견한 엘리야에게 뭡니까? 모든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자, 이 목숨 걸 가치를 발견하고 이 칠천 제자 운동을 말씀을 성취시키려고 도전했던 사람이 엘리사잖아요. 이 엘리사를 통하여서 뭡니까? 말씀이 성취되었는데 엘리야에게 줬던 메시지가 성취되었는데 그걸로 인하여 일어난 게 도단성 운동이죠. 한마디로 오바댜, 엘리야, 엘리사가요, 목숨 걸 가치를 말씀을 통해 발견한 겁니다. 그게 성령 인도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나의 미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평생 미션을 한번 붙잡아 보세요. 유 목사님은 전도라는 걸 평생의 미션으로 붙잡아요. 저는 교회라는 걸 나의 평생의 미션으로 붙잡았어요. 여러분이 한번 붙잡아. 나는 주의 종을 붙잡아야겠다. 나는 평생 주의 종의 오른팔 왼팔이 되고 주의 종의 말이라면 끔뻑 넘어가고 그 말을 성취시켜야겠다. 막 그걸 한번 잡아보세요. 아, 나는 렘넌트인데 구체적으로 뭐다. 이걸 한번 잡아보시라니까. 나는 뭐 가정이라든지 나는 산업이라든지 산업선교라든지 그래가지고 딱 한번 이면계약을 잡고요. 그걸 가지고 올인을 한번 해보시라니까. 그걸 가지고 모든 걸 푸는 거예요. 그 하나 유목사님은 전도라는 오직 그거 하나를 가지고요. 교회도 풀고 중직자도 풀고 세계복음화도 풀고 뭐 모든 걸 풀어가고 있잖아요. 그럼 저는 교회라는 걸 가지고 전도도 풀고 모든 걸 풀어가는 겁니다. 그걸 보고 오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 나는 주의 종을 돕는 전도자 바울을 돕기 위해서 목숨까지도 바친다. 보호자가 된다. 동역자가 된다. 이런 것도 하나를 딱 붙잡고 기도하면요. 그걸 가지고 전도도 풀고 그걸 가지고 교회도 풀고 그걸 가지고 가정도 풀고 그걸 가지고 사업도 풀고 직장생활도 풀고. 여러분, 오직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아셔야 됩니다. 오직이라는 단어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맨날 단어 붙잡고 있단 말이에요. 진짜 나의 미션을 딱 붙잡으면요. 그 이면계약이 미션 하나 찾아냈는데요. 그거 가지고 모든 것이 풀립니다. 난 교회라는 걸 하나를 딱 붙잡았는데 그 교회 살려면은 중간 사역자를, 중간 사역자가 중직자를 키우는데 그게 누구냐? 청년이다. 그 모밭에서, 모밭에서 모심기를 해야지 벼가 있고 쌀을 만들어내듯이, 아, 청년에는 모밭이구나. 거기서 모종심기를 하고 거기서 때가 되면은 묘를 뽑아가 이묘를 시키고 논에다가 딱 갖다 심고 그래야지 뭡니까? 쌀이 날 거 아닙니까?
그거 잡았는데요. 청년이라는 단어 하나, 교회 붙잡고 청년이라는 단어 하나를 붙잡았는데 그걸 가지고 전도도 풀고 가정도 풀고 문제도 풀고 그러다 보니까 내 인생에 요셉과 같은 가장 억울하고 그런 오해받고 하는 일이 벌어졌을 때 내가 그걸 이길 수 있는 힘이 뭐였느냐. 그 오직이 있었기 때문에 버텼습니다. 내가 막 열받아가지고요. 막 장문에 이, 이 말로 하자면 박살 낼 수 있는 아이디어를 다 내놨어요. 근데 내가 그걸 또 하라고 뭔 생각이 드느냐. 아, 내가 청년들 앞에서 설교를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교회를 살려야 되는 사람이 된다고 해요. 내가 지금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내 억울함을 풀자고 주의 종을 죽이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이 있어가 되겠냐. 그렇게 되어지면은 어? 우리 청년 제자들이 느낄 적에 철없는 애들은 역시 우리 목사님은 파워가 대단하구나, 카리스마가 대단하구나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보실 적에는 교회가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딴 게 우선순위가 됐구나. 이런 게 비춰질 거 아니냐. 내가 욕 들어먹는 거는 상관없는데 어떤 사람은 그걸 통해서 시험될 수 있죠. 이 위기 때 내가 지금까지 선포했던 교회에 관한 메시지 이런 모든 것들을 실제적으로 이렇게 풀어가는 것이라는 걸 보여줘야 되겠다. 내 자랑을 위해서가 아니고 그들에게 이 시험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 역사하는 거예요. 그런 것이 오직이라는 단어 때문에 풀렸다는 거예요. 내가 기질이 좋아서 성격이 좋아서 성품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오직의 응답을 가지고 딱 목숨, 그리고 목숨 걸 가치, 나의 미션을 오직으로 딱 발견해 버리면요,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어요. 세 번째, 미리 결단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벨론 사람들입니다. 다니엘 세 청년, 죽음 앞에서도 미리 결단을 했어요. 정인으로. 하나님이 풀무불 가운데서도 건지실 것이다. 사자굴의 죽음이 기다리고 있지만은 왕의 어인이 찢겨 있지만 좋으세요. 나는 정인으로 설 것이다. 그걸 미리 결단하고 뜻을 정하고 기도했잖아요. 미리 결단하셔야 됩니다. 에스더는요, 큰 위험을 만났지만은 상관하지 않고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을 한 겁니다. 결단할 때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목숨 걸 가치를 발견할 때, 내 미션을 찾아낼 때 왜 시험을 줍니까? 시험을 줘가지고요, 나의 미션을 찾아내는 거예요. 시험은 하나님이 최고의 축복과 응답받을 기회다. 하나님이 최고의 축복과 응답을 준비해놓고 마지막 테스트 한다. 이럴 때 그것만 붙잡으면 안 된다고. 나는 거기서 목숨 걸 나의 미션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시험을 통해서.
보세요. 아브라함이요, 맨날 시험이 하는데 못 알아들었어요. 뭐 붙잡고? 아브라함 붙잡고 큰 자, 크게 축복받을 자, 부창부수요. 사라를, 사래라는 이름도 큰 여자가 될 거라는 거예요. 두, 두 남녀의 이름이 크게 될 거라는 거예요. 성공할 거라고. 그거를 붙잡고 아무리 기도를 해도요, 하나님은 시험을 계속 주는 거예요. 그런데요, 기도하면서 뭘 붙잡겠어요? 내가 너를 복을 주고 너를 창대케 할 것이고 너는 복의 근원으로, 그거를 붙잡고요 기도를 하는 게 신바람이 더 난 거예요. 와, 나는 큰 자가 될 것이다. 나는 큰 여자가 될 것이다. 성공한 사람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면은 나로 큰 자가 되게 할 것이다. 착각하고 앉아 있는 거죠. 말씀을요, 자기 이름대로 자기 생각대로 들었던 거예요. 거기에 자꾸 시험을 주잖아요. 감사한 거는 롯하고 다르게 아브라함은 시험을 쭉 받아가면서요, 나중에 하나님 뭡니까? 너 아브라함이라고 해요. 똑같은 말입니다. 니로 복을 주고 복의 근원이 되고 큰 자가 된다 할 적에 뭡니까? 나의 비, 미션을 붙잡은 사람을 못 붙잡은 사람이 차이가요. 말씀을 안 붙잡는 게 아니라니까요. 강단 말씀 붙잡고 성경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데 동기가 다르다니까요. 그래서 미리 알고요. 미리 말씀을 붙잡으면 미리 미래를 알고 목숨 걸 가치를 발견하고 미리 결단하고. 요셉은 꿈을 꿨다는 말은 미리 봤다는 거고요. 네 번째, 로마 시대 사람들은요, 모든 것을 드렸습니다. 이 시대를 보았다는 거예요. 이 시대가 복음 아니고는 안 되구나. 이걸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이 시대를 못 보는 겁니다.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거, 시대가 좋구나. 이 시대의 흑암을 봐야 됩니다. 목숨 걸고 모든 것들을 뭡니까? 헌신했잖아요. 자기 목숨까지 내놓고 재산을 다 내놨습니다. 근데 이분들을 통해 세계복음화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람들은 뭡니까? 시대를 보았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요, 모든 전도자를 도왔습니다. 이 빌레몬 같은 산업인은요, 오네시모, 자기의 종, 그 당시 노예가 있던 시대에 자기 집에 노예잖아요. 그리고 그것도 자기 걸 도둑질해가 도망갔던 사람이잖아요. 그 오네시모를 주의 종으로 삼고 도왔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영혼에 각인되면요, 보좌의 축복이 옵니다. 많은 사람이 말씀을 좀 듣는다면 아예 안 듣거나, 들어도 건성으로 듣거나, 또 마음 조금 기울어 듣는다 해도요, 단어만 붙잡고 앉아있지 실제 깊은 묵상과 어플리케이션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을 받았으면은 깊은 묵상, 되새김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매일 되새기 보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되새김을 한번 해보면 굉장한 뭡니까? 하나님 깨달음을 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는 적용을 조금만 해도요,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하게 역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시작할 때부터 뭡니까? 언약을 다 붙잡고 기도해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한다는 말이 뭡니까? 미래를 미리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요셉이 꿨던 꿈입니다. 그게 뭡니까? 목숨 걸 가치를 발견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리 결단하게 된다. 그리고 언약을 붙잡으면 아, 내가 모든 걸 다 드려야 되겠구나, 이런 결론이 난다는 겁니다. 그게 언약을 붙잡았다는 겁니다. 그냥 뭐 사람들 보면 뭐 리스, 예수는 그리스도 뭐 좀 맞아요. 그건 저 우리 노아 같은 애가 붙잡는 거예요. 엘리야 같은 아이, 어린 아이 때 붙잡는 거지. 그래서 진짜 여러분이 언약을 붙잡고 한 시대 살리는 응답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시험이 올 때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기도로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에 각인되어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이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교회와 세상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산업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한 시대를 살릴 세계복음할 주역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이삼칠 치유 서밋의 일꾼들이 실제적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시스템이 구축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기도 운동, 예배 전후 집중기도 운동, 또 현장에서 다락방을 통하여 기도 운동이 일어나서 정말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서밋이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온 교회 안에 기도 운동이 각 기관과 교구들을 통하여 일어나게 하옵소서. 칠십 인 제자, 칠십 지역, 칠십 종족, 칠십 나라 살리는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환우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음으로 감당하며 이 질병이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역사 있게 하시고 질병 때문에 기도하다가 전무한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군문에 파송된 선교사들, 학원 현장으로 파송되어 가는 선교사들, 직장 산업 현장으로 오늘도 선교사로 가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